183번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2x의 그래프. 내가 여기까지 읽었으면은 솔직히 이 정도는 그릴 수 있어야 돼. 이 계속 말하지만 우리가 y는 절대값 fx를 그리는 방법은 알맹이를 먼저 그린 다음에 x축 아래를 들어올리면 되는 거지. 별표였어. F를 그린다. F를 그린다. 그리고 x축 아래를 들어 올린다. 이 계속 배우는 거지, 맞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얘 정도는 그릴 수 있다는 거지. 얘는 실제로 y는 x로 묶어내면 x-2가 되고, 그럼 얘는 2차 함수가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이렇게 생겼어. 0이랑 1을 지나. 근데 걔를 아래 있는 걸 들어 올리니까 실제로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되겠니? 자, 그런데 여기 가운데는 대칭성의 성질에 의해서 1이 되는 거고, 그건 여기에 좌표는 1을 넣으면, 준식에 넣으면 1이 나오니까 1,1이라는 거야. 얘랑 y는 k의 교점의 개수래. 항상 강조하지만 이것도 별표지. 자, 근의 개수. 근의 개수는 뭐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해야 돼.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만약에 f는 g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f가 이렇게 그려지고 g가 이렇게 그려지면 아, 근이 3개입니다 라고 푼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랑 y는 k, 이건 실제로 상수함수가 되겠고 내가 녹색으로 그릴게. 만약에 k가 이렇게 되면 교점이 2개가 되지. 2개가 되니까 우린 이때 fk는 2입니다. 이렇게 함수를 정의하겠다라는 거야. 한 번 더 예시를 들면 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그러면 k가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fk는 교점이 4개가 되니까 fk는 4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항상 복잡한 새로운 룰이 등장하는 함수들은 예시를 들으면서 파악하면은, 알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new 함수라고 하는데, 이런 new 함수, 새롭게 정의되어지는 이런 함수들은 예를 들면서 파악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서 파악한다 라는 거야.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 fk라는 놈이 어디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하네? 불연속이라 라고 하네?
그럼 불연속이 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고. 자, 찾아보자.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봐봐. 이 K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FK는 2야. 근데 K가 만약에 이렇게 되면 여전히 2인데 언제가 문제가 되냐? 언제가 문제가 되냐면, 잠시만 이것 좀 확대 좀 하자. 자, 언제가 문제가 되냐면 바로 이때야. 빨리 이 주황색 라인일 때 이렇게, 즉 접할 때가 딱 문제가 돼. 접할 때. 접할 때가 문제야. 왜냐면 이 순간에서는, 자, 얘가 K야? 이 순간에서는 몇 군데서 만나냐? 세 군데서 만나. 세 군데서. 오케이? 이때는 세 군데서 만나는데 문제는 이거야. 얘보다 쬐끔 쬐끔 큰, 얘보다 쬐끔 큰, 얘보다 쬐끔 커 얘가. 그럼 얘는 K 플러스, 즉 FK 플러스는 두 개야. 얘보다 쬐끔 크면 딱 두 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보다 쬐끔 작은 놈, 즉 K 마이너스, 즉 FK 마이너스는 네 개가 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가 된다라는 거야. 아, 그래서 이 빨간색 K일 때, 빨간색 K일 때 우극한과 좌극한과 함수값이 전부 다 다름으로 이 K일 때는 불연속이 된다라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이 문제를 파고 들어가야 돼. 자, 일단 나는 그래프를 좀 더 예쁘게 그려볼게 한번. 자, 이제 대충 이해했으니까 그래프를 다시 한번 예쁘게 그려볼게. 자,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자, 뭐 이렇게 되겠고, 자, 이렇게 되겠고, 이게 되겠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얘가 y는 절대값 x, x-2고, 0이가 되고, 여기 2가 되고, 1이 되고, 여기서는 1,1이 된다는 거야. 자, 해보자 한번. 다시, 다시, 다시 녹색부터. 자, k가 여기 있어. K가 여기 있으면 무조건 fk는 두 개야. Fk는 두 개야. K가 언제까지, 이게 y값이잖아. 맞지? 상수함수니까 y값이란 말이야. 이 y값이 언제까지 fk가 2냐면 실제로 이것도 2야. 이것도 2야. 언제까지냐면 여기, 여기, 여기 1보다 클 때 이 y값이 여기가 딱 1이잖아. 여기 1,1이란 말이야. 여기 위에서는 전부 다 2야. 그러니까 나는 fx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떻게? 자, 다시, 다시. Fx는 교점의 개수인데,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인데, 만약에 K로 하자. K로 하자. K로 하자. 교점의 개수야. K가 K 교점의 개수인데 K가 만약에 1보다 크면은 이런 놈들이 되지, 맞지? Y값이 1보다 크면 이렇게 되고 두 군데서 만나니까 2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K가 1이 됐어. 즉, Y값이 1이 됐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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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몇 개냐면 3개야, 3개. 교점이 하나, 둘, 세 개 된다고. 그래서 교점의 개수는 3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K라는 놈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 맞지? 즉 K가 1과 여기 0 사이에 있으면, K가 1과 0 사이에 있으면 네 군데서 만나, 이렇게. 그래서 얘 4개야. 그리고 만약에 여기 딱 0이 되면 2개야, 2개. 맞지? 그래서 K가 0일 때는 2개가 돼. 그래서 K가 0일 땐 2개야. 그런데 이렇게 바닥에 깔리면 그러면 만나는 게 없어. 즉 K가 0보다 작을 때는, K가 0보다 작을 때는 없어. 그래서 빵개야, 교점의 개수가. 그래서 함수가 이렇게 결정이 되는 거야. 근데 그럼 얘가 불연속인 곳이 몇 군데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이 1에서 지금 이렇게 달라지지? 그러니까 K가 1일 때 불연속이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 0일 때 우극한 함수값 좌극한이 또 달라지니까 0에서 또 불연속이야. 그래가지고 불연속인 것이 이렇게 두 군데가 돼서 얘네가 바로 정답이 되겠다.